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공수처 설치를 막기 위해서 국민의힘이 정말 애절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공수처 발족과 라임 옵티머스 특검을 동시에 진행하자라고 역제안을 주호영 의원이 했습니다. 공수처 출범, 라임 옵티머스 특검, 청와대 특별감찰관 임명 등을 동시에 추진하자고 제안을 했고, 야당 몫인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 두 명을 추천하지 않으면 공수처법을 개정하겠다고 통보받은 시한이 이십육 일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특검 등의 정치자금, 특검 등을 이제 역제안을 한 상태인 거죠. 법에 규정되어 있는 것을 왜 하지 않느냐고 하는데 외교부 북한 인권대사와 청와대 특별감찰관은 법에 정해진 걸 사 년 동안 비워놓고 있다. 이게 공수처 발족시키고 라임 옵티머스 특검도 같이 하고 청와대 특별감찰관과 북한 재단 인권, 북한 인권재단 이사 임명들도 같이 하자라고 공식 제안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어이없는 이야기인지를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북한 인권재단. 맞습니다. 북한 인권재단이 출범한 것은 꽤 된 일이죠. 사무실도 냈지만 민주당이 이사를 임명하지 않아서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이 주호영 원내대표의 주장입니다. 항심한 당시로 돌아가면 민주당과 새누리당이 이걸 협상하는 과정에서 북한 인권재단을 만들면서 상임이사 자리를 민주당에게도 달라라고 민주당이 요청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 새누리당이 이에 대해서 가부간에 된다 안 된다 입장을 냈어야 하는데 그냥 질질 끌기만 했습니다. 상임이사는 절대로 줄 수 없으니 빨리 이사 선임을 해라 이런 것도 아니고 이사자를 준 것도 아니고 이런 공방을 흐지부지 지속하다가 본인들이 제풀에 이 기운이 빠져서 관둔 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중에 혹시 이 생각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특별감찰관 임명을 하는데 왜 안 하고 있냐? 어? 야, 그건 좀 이상하네. 청와대가 왜 특별감찰관 임명을 안 해갖고 이런 책을 잡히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특별감찰관은 청와대에서 독립적으로 움직이면서 청와대 내에 있는 비위를 찾아내는 감찰관이었죠. 이석수 감찰관이 박근혜 정부 시절에 이런 일을 해서 이 최순실 사태를 불거지게 하는데 큰 역할을 했었는데 왜 지금 문재인 정부는 그걸 거절하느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제가 당시 국정상황실장이 했던 이야기를 하나 보여드릴까 합니다. 당시 국정상황실장은 바로 윤건영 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었습니다. 법에 있는 북한인권재단 이사 추천 대통령 특별감찰관 지적을 했는데 특별감찰관에 대해서는 좀 솔직해집시다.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대통령께서 여야 원내대표를 만났을 때 대통령께서 직접 추천을 요구한 사안입니다. 직접 추천을 요구한 것이 대통령이었고 그때 야당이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네. 그러나 공수처법이 시행되고 지금 와서 특별감찰관제를 다시 거론하는 것은 공수처를 하지 않겠다는 거나 다름없지 않느냐. 즉 특별감찰관이 필요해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여야 원내대표랑 대통령이 만난 자리에서 대통령께서 직접 추천을 요구했다는 겁니다. 그때는 공수처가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때 추천하지 않고 뭉갠 것은 바로 야당, 새누리당, 미래통합당, 국민의힘이었던 것입니다. 같은 정당이죠. 이름이 하도 많아서. 자유한국당도 있었군요. 그렇게 해서 원내대표들이 그 당시에 뭉개놓고 그러고 나서 공수처가 만들어지면 사실 공수처가 특별감찰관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역할이 겹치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논의가 안 된 것이죠. 이천십칠 년에 윤건영 국정, 당시 국정상황실장이 배석한 자리였겠죠. 이천십칠 년에 여야 원내대표 만났을 때 대통령께서 직접 추천을 요구했을 때 야당이 반응을 보였다면 해결될 문제 아니었겠습니까? 이래놓고 이제 와서 엉뚱한 소리를 하는 것은 참, 예, 견디기 어려운 일이죠. 예. 윤건영 국정상황실장이 다 보고 이제 국회의원이 돼서 원내대표 교섭단체 연설을 보고 이 페이스북에 남긴 소회를 저희가 봤는데요. 지금 이런 상태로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공수처법에 포함된 몇 개 조항을 손봐야 한다면서 독소 조항으로 공수처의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 공수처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자는 얘기가 뭔지 아십니까? 공수처가 수사만 하고 기소는 검찰이 하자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즉 검찰에 대한 수사를 공수처가 하면 기소는 검찰이 하게 만들자는, 수사권과 기소권의 분리로 마치 되게 좋은 일을 한 것 같지만 검찰의 무소불위의 권력을 그대로 두자는 얘기랑 똑같은 겁니다. 제 식구를 기소하지 않으니까 공수처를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더 놀라운 것은 판검사의 직권남용 수사 조항을 폐지하자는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판검사의 직권을, 직권남용 수사 조항을 폐지하면 판검사가 수사하는 과정에서 벌인 직권남용은 공수처가 들여다볼 수 없게 되고요. 지금 라임 사태를 조사하면서 김봉현한테 술 얻어먹은 사람이 제대로 김봉현과 관련된 내용을 파헤치지 않는다면 그 책임은, 예, 그 책임은 바로 검찰이 수사를 하는 거지 공수처가 수사를 못하게 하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검찰과 경찰이 수사를 할 때 공수처 통보를 폐지하자는 법 개정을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수처 하지 말자는 얘기나 다름없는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법안을 바꾸자고 하면서 특검을 벌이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김태년 원내대표는 공수처 설치는 성역화된 권력기관을 개혁하는 피할 수 없는 시대적 과제고 야당이 끝내 협조를 거부한다면 공수처법 개정안 심사에 착수할 것이라고 밝혀서 이십육 일을 최대 기한으로 둔 것입니다. 다만 여야 합의 없이 공수처법 개정안을 단독 처리하는 것은 최후의 카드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국민의힘도 민주당 뜻대로 법 개정이 될 우려가 있으니까 비토권 행사하지 못한다는 전망을 우려해서 이십육 일까지는 추천위원 명단을 내놓을 것이다 라고 본다는 겁니다. 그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공수처 설치는 우리한테는 굉장히 관심 있는 문제지만 국민들은 먹고 사는 문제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역설이 있습니다. 해서 공수처법을 법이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민주당이 국민의힘의 동의를 얻지 않고 통과를 시킨다고 하더라도 지금 그 문제에 관심을 가질 사람이 없고요. 며칠 동안 언론이 시끄럽게 할 것이고 국민의힘이 시끄럽게 할 것이지만 그러고 지나갈 것입니다. 언제까지 이 논란을 계속 지속할 것인지 저는 그걸 지켜보는 게 더 안타깝고요. 빨리 이십육 일까지 기한을 기다려서 안 되면 법 개정을 바로 해서 공수처법 개정안을 통과시키고 그래서 공수처장을 임명해서 공수처를 출범시켜버리면 이 논쟁은 끝나게 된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의 이 말도 안 되는 제안은 또다시 시간 끌기의 다른 이름이라는 것을 뭐 김태년 원내대표도 잘 알고 계실 테니까요. 이십육 일 마지막 시한에 맞춰서 응하지 않으면 더 이상 협상의 창구 없이 직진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 두 번째 소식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촬영 김성회, 제작 김성회, 조명 김성회, 분장 김성회, 자료준비 김성회, 출연 김성회, 편집 김성회, 모든 것을 저 혼자 하다 보니 방송에 부족함이 아직 많습니다. 회원제를 시작하면 편집자도 구하고 좀 더 다양한 옳은소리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